안녕하세요. 다비드박입니다. 오늘은 유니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유니온. 자, 유니온은 어, 시멘트 관련주죠. 시멘트 레미콘. 그리고 뭐 이슈 종목으로 따지자면 희토류 관련주입니다. 어제 희토류 관련 기사가 또 나고 어, 주가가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만큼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다는 얘기예요. 신문에서 나오거나 이슈가 되면 바로바로 이렇게 당일 상승하는 종목들이 요즘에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전에 최근 뭐 얼마 되지 않았지만 요소수가 부족해서 요소수 관련주로도 이슈가 됐던 종목입니다. 유니온은 어, 최근 중국에 이제 휘둘리지 않기에 희토류를 안정적으로 확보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이런 수혜가 예상된다라는 그런 이슈들 때문에 아무래도 어, 상승한 것 같습니다. 어, 기술적으로 본다면 자, 유니온 차트입니다. 뭐 차트 보고 장대 음봉이니 역만치형이니 상승 장악형이니 뭐 이런 거 얘기 안 합니다. 그런 건 개인들이 공부하시고요. 자, 보세요. 유니온 어, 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아시지만 팔천 원 초에서 저항을 받고 계속해서 밀리는 형상입니다. 그러나 제 경험으로 봤을 때는 유니온은 지금 시점, 네, 오늘 지금 이 시점에서 추가 상승을 한다 안 한다를 말씀드립니다. 제 기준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늘 기점으로 해서 이십 일입니다. 이십 일 안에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것인지 아니면 하락할 것인지를 이야기해 드립니다. 뭐 기본적인 전문가는 누구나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어 뭐 손절가, 뭐 목표가 이걸 제시는 하진 않아요. 예, 여러분들이 잘 알아서 판단하고 그냥 저는 이십 일 안에 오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가시길 바랍니다. 월 오 퍼센트 수익만 나도 연으로 복리로 따지자면 칠십구 점 오 퍼센트 수익입니다. 아, 아시겠습니까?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말고 월 오 퍼센트만 수익 내자. 월 오 퍼센트면 엄청난 겁니다. 은행이자 계산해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난 수익입니다. 하루에 상한가 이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어, 그런 수익을 바라지 마시고, 물론 그렇게 상승을 하며 오 퍼센트 보고 들어갔지만 그 정도 상승할 수 있습니다. 상한가도 갈 수 있고. 그러나 저는 말씀드립니다. 예, 편하게 그렇게 안정된 수익이 계속 누적되다 보면 내 자산은 어떻다? 늘어간다, 불어난다입니다. 예, 유니온 말씀드렸고요.
어, 제가 아직 이제 초보다 보니까 좀 많이 서툴르고 음성 소리가 좀 작다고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어, 최대한 크게 하려고 오늘 좀 노력을 해봤는데 클지 작을지는 잘 모르겠네요. 예, 유니온 분석 드렸고요. 어, 마음에 들면 구독, 좋아요. 계속 지켜보셨는데 실력이 없다 생각하면 구독 취소. 근데 한 번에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요. 몇 번 더 보세요. 그리고 내가 제가 여태까지 그 올렸던 뭐 한 이 주밖, 이 주도 안 됐지만 올렸던 영상들 지켜보고 그 다음날 제가 분석했던 내용들이 맞았는지 떨어졌는지, 어, 틀렸는지, 예, 그거를 한번, 어, 비교도 해보시고 다른 전문가와, 어, 어떤 차이가 있는지, 막 어떠한 뭐 길게 무슨 뭐 경제 흐름이 어떻고 뭐가 어떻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종목에 대한 중요한 건 항상 늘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이 내가 샀는데 올라가냐 떨어지냐 그겁니다. 예, 그거 팩트 있게 말씀드리고요. 하도 많습니다. 종목이 이천여 개가 삼천여 개 다 되는 그런 종목들을 일일이 다 분석해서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차트 분석은 본인들이 연습 또 공부하시고요. 저는 그냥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시점에서 상승할 건지 안 할 건지 말씀드립니다. 제일 중요한 겁니다. 예, 이십 일 안에 오 퍼센트 무조건 수익 나면 되죠. 그래서 제 말대로 해서 혹시라도 수익이 났다, 너무 좋다 그러면 좀 홍보도 좀 해주시고, 그게 또 상부상조 아니겠습니까? 그럼 복 받습니다. 그리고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냉정하게 구독 취소하셔도 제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할 수가 없죠. 예, 한 긍정적인 생각과 바른 생각을 하고 있는 다비드박입니다. 여러분들의 건강과 건승을 늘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